스가랴 3장 1절로 끝절 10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나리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스가랴 3장은 스가랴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네 번째 보여주신 환상입니다. 이 스가랴 3장의 특징은요, 특별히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암시해주는 그러한 그 내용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스가랴 3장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 주님을 배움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1절이에요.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자, 여호수아가 나오는데 대제사장입니다. 모세의 대를 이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한 분도 여호수아인데 그 여호수아가 아니에요. 여기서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주전 605년경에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끌려갔던 대제사장입니다. 이름이 똑같을 뿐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내게가 누구죠? 스가랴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천사 앞에 서 있는데 그 옆에, 오른편 옆에 이 사탄이 다 거기에서 서서 대적을 하는데 누구를요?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대적하는 거예요. 이 대적이라는 단어를 고소라는 단어로도 바꿀 수 있어요. 막 고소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이렇고 저렇고 하면서 대적자가 옆에 있습니다. 사탄의 별명을 대적자라고 하거든요. 성경에 보면 베드로전서 5장 8절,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고 있나니. 너희 대적 마귀가 그랬어요. 이 사탄 마귀는 대적자예요. 여호수아 대제사장 옆에서 이 사탄이 말이죠, 막 대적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사탄은요, 끊임없이 우리에게도 대적합니다. 네가 그래서 뭘 하겠느냐? 네가 할 수 있겠느냐? 그 꼴에 어찌 하나님의 자녀라 하느냐 하면서 온갖 모함과 온갖 악한 것으로 대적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고소하는 거예요. 이 사람 형편없습니다. 이 사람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탄이 아무리 그렇게 고소해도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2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책망한다는 말이 두 번 반복되어져 나와요. 책망하노라, 책망하노라. 하나님이 사탄을 책망하십니다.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하나님은 사탄을 꾸짖어요.
사탄아, 사탄아. 우리도 꾸짖어야 돼요. 악한 사탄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사탄은 책망하고 꾸짖고 명령해야 쫓겨나갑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입니다. 하나님의 그슬린 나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에 건져내신 자를 상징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한 가운데, 불심판 가운데에서 그 꺼낸 나무를, 그슬린 나무를 꺼내듯이 하나님께서 심판 중에 건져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심판에서 건져 주었는데 네가 뭔데, 사탄 네가 뭔데, 에? 대적을 하고 고소를 하느냐. 그슬린 나무다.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대제사장도 죄인이에요. 여호수아 죄인입니다. 3절 보세요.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더러운 옷, 옷은 행실이거든요. 대제사장이지만 행실이 온전하지를 못했습니다. 더러운 옷을 입고, 더러운 옷을 입어서도 어디에 서 있느냐가 중요해요. 여호수아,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어디 서 있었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천사 앞에 서 있는 것은 곧 하나님 앞에 선 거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바로 복 있는 사람은 어디 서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천사 앞에 서 있었습니다. 더러운 옷을 입었지만 비록 천사 앞에 섰습니다. 4절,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없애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요. 더러운 옷을 벗기라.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입고 있는 더러운 옷을 벗어버리고 죄악을 다 제거하고 없애버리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 입히리라. 보혈로 수놓은 아름다운 옷, 은혜의 옷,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라. 여기 더러운 옷과 아름다운 옷 두 4절에 두 옷이 대칭을 이루고 있어요. 더러운 옷, 아름다운 옷.
그 체킹을 해보세요. 더러운 옷은요, 죄와 수치를 상징하는 것이에요. 더러운 옷을 입었다는 것은 죄의 옷을 입었다는 것이고 수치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름다운 옷이란 의로운 존재가 돼서 영광스러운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죄의 옷을 하나님은 벗겨버리시고 의의 옷, 영광스러운 아름다운 옷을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입혀주셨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죄의 옷을 다 벗기시고 아름다운 옷, 의로운 옷, 의롭담을 받은 옷을 입혀주시고 그리고 영화의 자리로 나아가서 영광의 옷이 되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5절 내가 말하되, 내가는 스가랴입니다. 스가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머리에 씌우는 정결한 관, 깨끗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여호수아 대제사장 머리에 정결한 관, 깨끗한 관을 씌워 주십시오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깨끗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거룩하게 해 주셨다는 말씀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수 있어요. 머리에 거룩한 정결하고 깨끗한 관을 쓰게 하시고, 그리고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아름다운 옷, 의의 옷, 영광스러운 옷을 입혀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입니다. 6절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천사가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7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도, 길도자, 내 길로 행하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 길로 행하며, 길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예수님도 말씀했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 길, 예수님과 함께 가는 그 길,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 명령, 규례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내 규례를 지키면, 내 도로 행하고 내 규례를 지키면, 전제예요. 명령이에요. 하나님 명령. 내 도로 행하라. 내 명령을 지키라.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럼 약속이 따라와요. 약속이 뭐죠? 내가 내 집을 다스릴 거죠. 첫째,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게, 다스림의 복이에요. 다스림의 복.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해주신다는 거죠. 다스릴 것이요, 내 뜰, 하나님의 뜰을 지킬 것이며 하나님의 뜰을 돌볼 것이라는 거예요. 다윗도 하나님의 뜰에서 살고 싶어서 그렇게 몸부림쳤잖아요. 하나님 집에서 살고 싶어서.
다윗도요. 그래서 다윗이 참새가 부럽고 제비가 부러웠어요. 하나님의 집에서 집을 이렇게 둥지를 틀고 사니까 부러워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길로 행하고 하나님 명령을 따라가면, 지키면 하나님 집에서 다스림의 복, 하나님 집에서 영원히 누리는 복을 얻게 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뜰을 거닐 수 있는, 하나님의 뜰을 돌볼 수 있는 복을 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또 너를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여기 서 있는 자들은 천사들입니다. 천사들 가운데에서 자유롭게 다니게 하겠다. 천사들의 수종을 받게 하신다는 거죠. 자, 7절은 요절과 같은 말씀. 8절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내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예표의 사람들이에요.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싹을 나게 한다. 이 싹, 순으로 바꿀 수 있는 단어예요. 순을 나게 하리라. 순이라 부르는 내 종을 보내리라. 그런 뜻이에요. 이 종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내 종을, 내 종 씨를 나게 하겠다. 보내주겠다. 순이라고 부르는 내 종, 새순, 예수 그리스도를 새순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예언서에는요. 새순을, 새 싹을 나게 하겠다는 말은 보내주겠다는 말이에요. 종의 모습으로 오시는 내 종이라 그러는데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실 새순, 새싹 되시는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 53장 3절, 2절. 이사야 선지자는요, 선지자들 중에서 가장 예수님 메시아를 가장 많이 예언한 사람이 이사야 선지자예요. 이 스가랴 선지자도 예외가 아닐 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많이 예언한 분인데요. 자, 이사야 53장 2절에 보면 그는 주 앞에서, 그는 메시아입니다. 메시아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 자라나는 연한 순 같다 그래요. 순. 오늘 여기 새 싹이, 싹을 나게 한다는, 싹이라는 단어는 순이라는 단어예요. 순이 나게 하겠다. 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으신 예수님.
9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이번엔 돌이 나옵니다. 한 돌을, 이 돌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단어예요. 예수님의 별명이 순, 한 돌, 한 별, 예수님이 다 별명이에요. 예수님은 한 돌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자, 일곱은 완전수인데요. 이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다. 하나님의 전지적 감찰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눈이 하나 두 개가 아니라 일곱이 있어요. 완전한 일곱, 일곱수, 완전하게 모든 것을 다 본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이 땅의 이 인류의 죄를 하루에 없애버리겠다는 거야. 하루에. 하루에 제거하리. 십자가 위에서 단번에 이 땅의 모든 죄악을 제거하시고 없애버리시겠다고 하는 그러한 약속의 말씀이에요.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시키고 없애버리겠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총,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단번에 순식간에 온 인류의 죄를 단번에 사해버리시고 없애버리신 거예요. 구약 성경에 예수라는 단어는 없어요. 그러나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단어들이 많이 나와요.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해버린다. 어떻게 제거해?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제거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메시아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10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는 풍요와 번성을 상징하는 나무들이에요. 그러니까 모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모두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누리게 돼서 서로 초대한다는 거예요. 풍성해서 서로 초대하는, 서로 초대하리라. 풍성한 복을 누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단번에 모든 죄가 다 모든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해 버릴 뿐만 아니라 그 죄의 사함을 받은 자들에게 풍요의 복을 주셔서 서로 초대하는, 서로 초대의 자리로 이끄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겠다는 말, 약속입니다. 그러한 은총의 날이 우리 앞에도 펼쳐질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아버지 암시를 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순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돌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단번에 인류의 모든 죄를 씻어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보여주신 그 길로 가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집에서 다스리는 영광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뜰에서 돌보는, 하나님의 뜰을 지키는 그러한 복을 받게 하시고 천사들 가운데 자유롭게 왕래하는 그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주의 기업들을 돌보아 주옵소서.